에, 오늘은 이제 그동안 잠언 칠 장 삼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그 전반 부분을 그동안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을 손 위로 이렇게 해서 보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에, 정리하는 면에서 그 손유희를 잘 봐주시고 또 이 손유희는 어린아이들한테 특히 교회의 주일학교에 활용을 하시면은 상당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하게 기억하게 되고 또 그 말씀의 뜻을 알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또 다른 말씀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중심으로 해서 다른 말씀에 적용하는 데에 폭넓게 에, 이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에, 잠언 칠 장 말씀은 뭐 여러 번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아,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. 어떻게 손가락에 매느냐 하는 것은 손가락의 특징을 알면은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며 한 것은 믿음에 관한 얘기입니다. 사람들이 믿음에 대해서 말은 많이 하지만은 아, 혼돈할 경우가 많이 있어요. 아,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한 그 상태에서 믿음하고 어, 소위 예수님 없는 버, 어, 범주에서의 믿음과 예수님 안에서의 그 믿음, 어, 그것에 대해서 분명히 하지 못하고 믿음을 어, 이렇게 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러나 어, 내 마음판에 새기라 한 잠언 칠 장 삼 절의 말씀, 이 말씀은 예수님의 성육신과 관계가 되는 것인데 그것을 도표로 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. 아주 간단한 도표인데 그 도표를 보면은 이제 믿음에 관해서 아주 쉽게 아, 바로 이 말씀이 이것이구나 해서 아, 머리에 말씀이 머무는 것이 아니라 마음판에 마음, 어, 믿음이, 에, 말씀이 에, 새겨지는 에, 그런 그 과정을 다음부터 이제 다루게 될 것입니다. 음, 먼저 말씀드렸지만은 에, 오늘은 아, 율동으로다가 아, 그동안 아, 손가락에 새겼던 그 말씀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에, 참고로 먼저 아, 정리를 좀 해드리면은 엄지는 하나님입니다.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율동으로 보이게 되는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인지는 예수님입니다. 독생자를 주셨으니, 그 다음에 중지, 이것은 믿음입니다. 근데 중지에서 여러분들이 꼭 명심해야 될 것은 이는 하는 그 뜻입니다. 이는이라고 하는 것은 왜냐하면, 그러니까 그런 뜻입니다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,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한 내용인데, 이 내용을 이제 손가락 유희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. 영생을 얻으리라.
예수님 믿으면 승리합니다.
아, 여러분들 영상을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? 그 마지막에 예수 믿으면 승리합니다. 그 구호가 나오죠? 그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고 오늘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수님은 인지라고 그랬습니다. 그리고 믿음은 아, 이 아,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, 중지, 중지가 믿음이라고 했습니다. 그런데 아, 성경 말씀에 그 아주 중요한 그 내용이 있는데, 아, 세상적으로 얘기할 때에 아, 이기는 것입니다. 이 세상 여러 가지 슬픔도 있고 질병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있는데 이기는 거예요. 예수를 믿으면 이기는 것입니다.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에 보면은 만주의 주가 되시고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이 이기고 그와 함께한 사람들은 이긴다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예수 믿으면 승리합니다 한 것을 그 율동으로 손가락으로 아, 그 표현한 부분이 마지막 부분이에요. 에, 승리할 때 우리가 빅토리해서 이 손가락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? 아, 어디 뭐 저기 아, 아, 싸우러 나가는 경기에 나가는 사람한테 아, 승리하라고 하고요. 응원할 때도 빅토리 빅토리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것은 승리입니다. 그래서 끝에 그 율동 부분에 예수님은 인지, 예수 가운데는 믿음. 그래서 예수 믿으면 승리합니다. 이렇게 구호가 됐는데 이거 여러분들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어요. 에, 한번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. 예수 믿으면 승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서 뵙겠습니다.
예수 믿으면 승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서 뵙겠습니다.